이종보통 도로주행 연습 첫 번째 수업 시간 이 편 영상입니다. 유턴할 때는 도, 가면서 돌려버리면은 아무래도 핸들을 돌리는 속도가 조금 느리다 보니까 유턴이 다 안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정지했다가 다 돌리고 출발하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출발해 볼게요. 지금 여러 가지로 굉장히 크게 문제 없이 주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자, 속도 조금 줄여주고, 저렇게 들어오려고 하면 이제 조금 속도 줄여주고, 다시 또 거리 두면서 다시 가속 페달을 살짝 바로 올려주고.
네.
자, 요것도 중요해요. 아까 전에처럼 끼어들려고 할 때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 줄여주는 거.
아, 네.
자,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
네.
뭐가 끼어들려고 하면 핸들을 비켜서 내가 쟤를 못 들어오게 막아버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운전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 네. 네.
근데 뭔가가 들어오려고 한다 그러면 일단은 정지하는 쪽으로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아요.
네.
오십 킬로미터 도로니까 저 육십 킬로미터까지, 일반 도로는 육십 킬로미터 도로, 육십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내도 돼요.
네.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은 일 킬로미터도 초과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어린이 보호구역이 일반 도로가 막 섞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왕이면 속도는 제한 속도를 안 넣는 게 좋아요.
네.
또 그렇게 급하게 간다고 해서 시험을 뭐 합격을 잘 시켜주고 이런 건 아니니까.
네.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속도를 너무 잘 내셔서 지금 오십 킬로미터 도로에 한 사십 킬로미터만 넘어도 괜찮거든요.
네.
지금 오십 킬로미터까지 잘 만들고 계시니까 이제 그게 또 그 부분도 크게 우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하는 게 조금 손에 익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 긴장을 해서 오히려 그런 뭐 우회전 신호 위반이라든지 뭐 보행자 위반이라든지 이런 것 쪽에 조금 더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앞으로 조금 당겨주고, 자, 천천히 출발해 주시고, 가속 페달도 지금 부드럽게 잘 밟으시거든요.
네. 네.
이렇게 밟는 거를 습관으로 해주시고,
네.
이제 요거를 차선 바꿀 때도 요렇게 동일한 패턴으로 해주시면 제일 좋아요.
네.
음, 차선 바꿀 때는 조금 발이 늦게 가세요. 가속 페달로.
아, 네.
예. 음.
겁이 나가지고.
그쵸, 그쵸. 근데 이게 이제 그 차를 추월해서 들어가는 거는 지금은 좀 무리고, 그런 건 좀 위험하기도 하고, 보내고 뒤로 가면서 이제 속도를 조금 내면서 붙어주는 거는 이제 그게 사실은 가장 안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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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내일 시험 가시나요?
네.
잘 될 거예요. 지금 이거 해서 학원에 코스 있죠? 영상.
네. 네.
그거 조금 보고 오늘 교육한 거랑 또 운전하는 거 기억해가지고 코스 영상 조금 보고, 그리고 내일 이제 오륙 교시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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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륙 교시 하고 시험 치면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쭉 직진하다가 이제 좌회전을 해서 학원으로 다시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네. 네.
이제 A 코스는 아까 우회전 했다가 직진 쭉 했다가 유턴하고 다시 돌아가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조금 간단한 코스긴 한데 이제 유턴할 때 신호 잘 지켜야 되는 거 그거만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차선 바꾸는 타이밍도 조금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자, 하면서 차선 바꾸는 거는 안내가 안 나와요.
네. 네. 아, 안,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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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차선을 바꾸세요 이런 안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대략 어디쯤에서 차선을 바꿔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두시고 이제 미리 바꿔 놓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지금 차선이 약간 없어졌다가 생기면서 약간 위치가 안 맞죠.
네.
요럴 때는 멀리 보면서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네.
지금 굉장히 잘 들어오셨어요. 자, 혹시 모르니까 브레이크에 살짝 발 올리고,
네.
네, 이런 거는 조금 그냥 안전하게 운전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좀 잘해주세요. 지금 내리막길이니까 가속 페달에 괜히 발 올리면 속도가 훅 날 수 있으니까 약간 브레이크로 조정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네.
자, 저기 오르막길을, 자, 일단 정차하고 기어 중립 한번 넣어보고, 자, 저 오르막길 다 올라가서 좌측으로 차선 한번 바꿀 거고요.
네. 네, 올라가서, 네.
아, 다 올라가서 넘어간 다음에, 자, 보시면은 지금 일 차로가 뭐예요?
네. 네.
좌회전 유턴 차선이죠.
네.
그래서 지금 좌회전을 할 거지만 요 언덕 넘어가서 좌회전이거든요.
네.
이제 미리 차선을 바꿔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지금 여기서 일 차로에 있다 하면 지금 좌회전 차선에 가게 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직진 차로를 이용해서 지나간 다음에 차선을 바꾸는 거예요.
음, 네.
이제
그럼 신호 지나고 해요? 아니면 신호 전에 해요?
신호 지나고, 어, 신호 지나고 깜빡이 켜서 천천히 왼쪽 보면서 바꾸면 돼요.
신호 지나고. 네. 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오르막길이죠.
네.
그러면 이제 가속 페달을 조금 더 밟아줘야 차가 이제 속도가 나면서 올라갈 거예요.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쭉 밟아보세요. 훨씬 많이 밟아야 속도가 나죠.
네.
네, 이런 것도 익혀주시면 좋아요.
네.
속도 살짝 줄여주시고, 천천히 또 출발해 주시고, 이 신호등 넘어가면서 좌측 방향지시등을 켤 거예요.
여기서 키면 되죠.
조금 지나서 차로 지나와서 이제 켜고 왼쪽에 보는 거죠.
지나서요?
어, 그럼 얘는 보내고 갈게요.
네.
자, 조금 빠르니까 보내고 이제 살살 좋아요.
네.
지금 굉장히 잘 들어오셨는데 핸들 요 정도 각도로 들어서 차선 바꿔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러니까 휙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약간 이제 길게 들어가는 거죠.
네.
이렇게 약간 뱀처럼 갑자기 픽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차가 또 그렇게 들어가지지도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드럽게 들어가 주시면 되고, 자, 왼쪽으로 차선 한 번 더 바꿔줄 건데 이렇게 횡단보도 위에서 차선을 바꾸면 안 되니까 미리 켜주고 왼쪽으로 차선 한번 바꿀게요.
차 지금 들어올라 그러는데.
어, 지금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이요?
아, 지금 들어가 주세요.
네.
네. 요 정도 거리가 있을 때는 제까지 보내고 들어가면 이제 너무 늦게 들어가시니까 깜빡이 계속 켜져, 켜주, 계속 켜줘도 돼요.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여기서 일 차로에서 이제 좌회전을 할 거예요.
네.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뒷차가 양보를 해준 거예요.
아,
자, 방향지시등을 켜니까 뒤에서 속도를 막 내다가 조금 멈춰줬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럴 땐 들어가주면 돼요.
네네네. 네.
아, 근데 제가 내가 방향지시등을 켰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전 차처럼 막 달려요.
네. 네.
그러면 그때는 아, 얘가 먼저 가야 되는 경우인가 보다 하고 보내주고 천천히 들어가면 돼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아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었던 게 앞에 차들이 정차가 막 돼 있었죠.
음,
근데 이제 얘를 보내고 들어가는데 사실 그 정차돼 있는 차랑 거리가 조금 가까웠어요.
음,
근데 그럴 때는 오히려 속도를 더 많이 줄여서 차선을 바꿔주시는 게 안전해요.
네. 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앞에 차들이 막 정차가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속도를 쭉 내면서 가면 비껴지겠죠. 약간 비껴 맞듯이 그럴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럴 땐 차라리 속도를 더 줄여서 앞차랑 거리를 두고 차선을 바꾸는 게 나아요.
네. 음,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네. 보통 이제 처음 운전을 하면 차선을 바꾼다 그러면 왼쪽을 좀 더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정면 차들이 막 정차돼 있는 걸 조금, 예, 못 보게 될 수 있어요.
못 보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차라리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속도를 좀 줄여서 천천히 들어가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음, 네.
네. 지금 뭐 유턴이 뭐 다양한 유턴이 있는데 이렇게 유턴의 표시가 아무것도 없는 거 있죠.
네.
이거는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안전할 때 유턴해도 된다는 신호예요.
아, 네.
네, 그것도 알아주시면 좋고,
네.
B코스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천천히 이 선의 오른쪽을 타야 돼요. 자, 잘 가고 계세요.
속도 조금 내면서 일자로로 쭉 들어가 주시면 돼요. 굉장히 잘 돌으셨어요. 지금 딱 저 유도선 사-, 우측으로 딱 이렇게 들어가셨거든요.
네. 네.
자, 왼쪽 깜빡이 켜고 여기서 이제 좌회전 안내가 나올 거예요. 그럼 저 왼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네. 네.
천천히 왼쪽으로. 네, 잘 들어가셨어요. 그다음에 브레이크 밟아주고 정지. 좌회전 신호 나오면 이제 학원으로 들어가면 시험이 끝나요.
네. 아,
네, 자, 이때 요거 한번 기억해주고, 이게 중립이 이제 시험을 쳐보면 한 번 까먹으면 계속 까먹고 한 번 하면 계속 하게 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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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게 오 점씩 계속 가져가지고 나중 되면 이걸로만 막 불합격되기도 해서 조금 해주시면 좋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도선이 없죠.
네.
좌회전 유도선이 없으니까 이제 그대로 저기 차선을 보고 들어가야 돼요.
음,
근데 지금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고 중앙선이 저기까지 나와 있죠.
네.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핸들을 꺾어서 대각선으로 가는 게 아니고 조금 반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크게 곡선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유도선이 없지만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크게 돌아주시면 제일 안전해요. 보통은 이제 유도선이 있는 게 횡단보도 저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있거든요. 있는 경우를 보면 지금도 없지만 그거를 가상의 선을 그리면서 저기 횡단보도 끝에서부터 핸들을 돌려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들어갈 때는 요- 여기 좌회전 해가지고 마지막에 우리 기능시험 끝에 칠 때 우측 방향지등 켰죠.
네. 네. 네.
그거랑 똑같이 우측 방향지등 키면서 학원 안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기능시험이랑은 좀 다르게 정지해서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올리고 기어 파킹에 넣고 시동 끄는 것까지가 시험이에요.
네. 아,
네, 그거까지 다 해야지 이제 시험이 종료가 되니까 그거까지 다 해야 된다고 기억을 해주세요.
음, 네.
자, 신호가 들어오면 천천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횡단보도 끝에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쭉 나가서 이제 돌리기 시작하면 돼요. 네, 조금 더 돌려주셔야겠네요. 그쵸, 잘 돌아와셨어요. 자, 왼쪽으로 한 번 더 방향지시등 켜고 들어가시고, 자, 담벼락 들어가면서 우측 방향지시등 켜시면 돼요. 요러면 이제 우측 방향지시등 켠 거는 문제가 없는 거고요.
네.
자, 학원을 요렇게 유턴하듯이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서요?
네, 요렇게 천천히 돌리면 돼요. 네, 저쪽 출구 쪽으로, 입구 쪽으로 다시 바라보도록 요렇게 끝까지 쭉 돌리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자, 똑바로 보면 정지. 아이고, 너무 넘겼다. 자, 요렇게 되면 종료 지점에 도착했죠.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로 시험은 다 끝내는 것까지가 시험 과제예요.
이거 네.
그래서 올리고 시동 끄고. 자, 안전벨트는 미리 풀지 말고, 자, 이렇게 이렇게 막 시험 축하합니다 하면 그때 안전벨트 풀고 내리시면 돼요.
네. 네. 네.
안전하게 운전을 시작하시고 시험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의 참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